앞을 보시고 하나 둘 셋 하면 돼.
자, 아직 저, 다 한번 좀 잡으셨습니까?
자, 구령을 펼쳐주세요.
네, 좀 보시고요.
구령을 저 앞에 보세요 다.
자, 한번 여기를 보셔야 되는데. 자, 네, 여-, 여기를 보시고요. 자, 한번 웃으세요. 좀 너무 안 웃으셔서, 나 너무 그냥 좋습니다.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그때 끊으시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.
예.
네, 됐습니다. 뒤에 쌀독 들어가지 마시고 그대로 서주시고, 네.
자, 들어가지 마시고 쌀도 쌀, 쌀 보세요.
담임 목사님, 담임 목사님 주세요.
저 사모님 옆에 오시고 이렇게 V자로 V자로 서주세요.
네, 옆. 네, 나머지는 이렇게 좀 약간 엎드려서 V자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.
자, 저기 이거 받기 전에 잠깐 제가 오 초 동안 기도합니다.
저를, 네, 저를 봐주시고요. 네, 기도해 주세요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곳에 사랑의 쌀독을 세우게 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사르밧 과부에게 내신 그 축복을 이 사랑의 쌀독에 주셔서 이 사랑의 쌀독이 메마르지 않도록 가득가득 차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네, 받겠습니다. 자,
나머지 분들은 박수로 좀 쳐주시면 좋겠습니다.
보시고, 자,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들고, 자, 저기 카메라 보세요. 이제 카메라 보세요.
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. 하나 더 찍겠습니다.
예,
네, 좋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 전체, 전체 촬영.